국방위원회 위원장 한기호 의원입니다. 조금 전에 채상병에 대한 특검 촉구에 대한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만 저는 특검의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이십일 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를 앞두고 거대 야당의 채상병 특검법에 대한 재의결 추진을 보면서 채상병 사건이 갈수록 본질은 외면하고 정치 공방에 매몰되는 상황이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채상병 사건의 본질은 무엇보다 지난해 칠월 십구일 수해 실종자 수색작전 중 순직한 해병 용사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내고 사건 실체를 가려서 합당한 책임을 묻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 사실은 확인하기보다는 용산에 외압이 있었다, 혐의자를 빼라, 이러한 외압이 있었다고 확인되지 않은 주장을 마치 진실인 것처럼 선동하는 세력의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려는 수단으로 전락되어 버렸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 쟁점은 국방부 장관과 해병대 사령관의 이첩 보류 지시나 해병대 사령관의 이첩 중단 지시가 위법, 부당한 것인지 여부입니다. 그 지시가 적법한 지휘권 행사이고 그 내용이 부당하지 않았다면 상관의 지휘, 명령에 불응한 박정훈 전 수사단장의 행위는 항명죄 수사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군사경찰이 민간경찰의 사건을 이첩함에 있어 특정인을 빼라는 부당한 외압이 있었는지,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 대한 징계 처분이 부당했는지의 여부입니다. 이와 관련해 시민단체인 군인권센터가 지난해 팔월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에 대한 징계 및 항명죄 수사 중단을 위한 긴급 구제 조치 등을 요구하는 진정서를 군인권보호위원회에 제출했지만 지난 일월 삼십일 전부 기각되었습니다. 군인권보호위원회가 기각 결정을 내린 이유는 조사 결과 국방부 장관의 외압에 관한 부분은 사실이라고 인정할 만한 객관적인 증거가 없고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 대한 인권 침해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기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채상병 사건에 대한 진실규명이 목적이 아니라 젊은 청년의 고귀한 희생을 정치적, 정략적으로 이용하여 정부를 흔들고 사법체계를 좌지우지하려는 것이 무엇이, 이외에 무엇이 더 있겠습니까? 이번 사건에 군 경찰이 조사한 것은 참고 자료일 뿐으로 이 사건의 단초가 된 것은 군사법원법 개정 때문입니다. 소위 민주당이 주도한 검수완박법을 통해 군의 수사권을 없애놓고 수사가 아닌 조사 과정에서 죄목을 단정적으로 적시함이 부적절할 것이지, 것인지 이제와 것입니다. 이제 와서 수사 결과를 뒤엎는다고 야권의 주장은 적반하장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을 견제하기 위해 민주당이 앞장서 만든 공수처도 무시하고 특검 도입을 주장하는 것은 자기 모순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제는 거대 야당이 단독으로 특검을 추진하겠다는 것은 사건 수사권까지 행사하겠다는 것이 아닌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에서 채상병 사건과 관련해 수사기관의 수사 후에도 봐주기 의혹이 있다면 제가 먼저 특검하자고 말하겠다고 밝히신 바가 있습니다. 이에 민주당이 주도하는 채상병 특검법은 오로지 정치적 목적의 선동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닐 뿐더러 국민들의 수사기관에 대한 불신을 부추기고 성실하게 직무를 수행하는 경찰, 공수처조차 신뢰할 수 없는 조직으로 매도하는 행위입니다. 특히 이번 사건으로 엄중한 안보 상황 속에서 군을 정쟁의 대상으로만 몰아 갖가지 선동으로 군을 약화시키고 신뢰를 무너뜨리는 민주당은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전후방에서 묵묵히 국가안보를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의 헌신에 도움이 되는 제이십일 대 마지막 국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찰과 공수처는 의혹을 키우지 말고 사건을 신속히 수사하여 국민들의 의혹에 명명백백하게 답을 내놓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국민의힘 국방위원 일동.
차렷 경례.
더 한마디 안 하세요?
잘할 수 있습니다. 수고했습니다.